풋샴푸를 찾고 계신가요? 풋샴푸를 구매하실 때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. 세정력, 피부 안전성, 사용 편의성입니다. 실사용자 리뷰 기준으로 다섯 가지 상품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오 위는 탐사 슈팅버블 풋샴푸 자몽 모히또향입니다. 분사형 거품이라 빠르게 세정 가능하며 향에 대한 후기가 좋고 거품이 풍성하고 세정감이 양호하며 로켓 배송으로 안전하고 빠른 배송 지원합니다. 향 지속감이 약하다는 의견이 있습니다. 사 위는 라이프홀릭 버블 풋샴푸 프레시 자몽입니다. 좋은 리뷰 다수 있으며 향에 대한 코멘트가 좋고 버블 펌프 구조로 사용과 헹굼이 편하며 자몽, 레몬 등의 라인업으로 선택폭이 넓습니다. 향에 대한 호불호가 있습니다. 삼 위는 슈퍼케어 버블 풋샴푸 레몬민트 향입니다. 성분과 향에 대한 긍정적 피드백 있고 향이 상쾌하며 버블 타입으로 세정이 간편한 가성비 제품입니다. 향 쿨링감에 대한 개인 편차가 큽니다. 이 위는 라이프홀릭 버블 풋샴푸 아이스레몬향입니다. 여름철 상쾌감 개치가 높으며 가성비 제품으로 버블 펌프 탑재로 사용이 간편합니다. 분사량 관련 펌프 내구성 관련 피드백이 간헐적으로 보고됩니다. 일 위는 온더바디 코튼풋 발을 씻자 풋샴푸 자몽 향입니다. 대다수의 이용자들이 세정감, 향에 대해 만족감을 나타냈고 다양한 향으로 선택의 폭이 넓으며 발냄새 제거가 체감되며 스프레이, 버블 타입으로 빠른 세정 가능합니다. 용량 소모가 클 수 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드리며 영상 좌측 하단 제품 보기 및 고정 댓글로 제품 구매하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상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.